안녕하세요, 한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네, 벌써 IKEA 홈퍼니싱 Q&A 라이브 클래스가 두 번째 시간에 맞이했습니다. 첫 번째 라이브 방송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잖아요. 이렇게 홈퍼니싱에 대한 관심이 높았나 새삼 놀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집콕 시간이 굉장히 많아진 요즘이죠. 그래서인지 자연스럽게 홈퍼니싱에 대한 궁금증이 높아진 요즘인데요. 이런 높아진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저희 이케아에서 만든 게 있죠?
네, 아직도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놓치면 후회할 그런 책자가 이케아에 있습니다. 바로 이 이케아 카탈로그인데요. 여기는 다양한 홈퍼니싱 솔루션들이 담겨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알려드릴 이 홈퍼니싱 솔루션들은 이 카탈로그를 참고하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하단에 나가는 이케아 코리아 온라인몰을 방문하시면 디지털 카탈로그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저희가 오늘 드릴 이 솔루션들은 이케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더욱더 쉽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네, 벌써 378명의 분이 이케아 라이브 방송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와우!
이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게 있죠.
맞아요. 오늘 라이브 방송에도 낱말 퀴즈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송 중간중간 한 글자씩 한 글자씩 공개될 예정이거든요. 이 글자를 조합하면 하나의 단어가 완성되죠. 이 단어들을 라이브 방송 끝까지 보시면 더욱더 쉽게 찾아볼 수 있답니다.
네, 방송 끝나고 낱말 퀴즈 정답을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5분께 이케아 기프트 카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리기 무섭게 첫 번째 단어가 공개됐죠? 이것처럼 이렇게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라이브 방송 끝까지 참고해 주셔야 돼요.
네, 그럼 자, 본격적으로 이케아 홈퍼니싱 Q&A 라이브 클래스, 여러분들의 고민, 궁금증을 함께 풀어볼까요?
그럴까요? 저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는 침실 룸세에서 침실의 coordination과 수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주방에 대한 솔루션 좀 주세요 라는 요청이 굉장히 쇄도했다고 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주방 룸셋으로 와봤습니다. 과연 이곳에는 어떤 주방 홈퍼니싱 팁들이 숨어 있는지 여러분들 질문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면서 저희가 솔루션을 같이 풀어볼게요. 다운씨 전문 분야니까 다운씨가 먼저 댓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으로 이 라이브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1D2땡땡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예요. 신혼집을 셀프 리모델링하고 있는데 주방이 가장 어려워요. 모던하게 바꿔줄 비법이 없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일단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비 신랑분이랑 같이 셀프로 리모델링을 하고 계시나 봐요. 저도 주변에서 이제 셀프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주방이 제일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지금 플래닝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게 주방인데요. 수전, 쿡탑 등 위치가 고정돼야 되는 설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동선, 전자기기 등 다양하게 커뮤니케이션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죠. 여기에 딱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은 이케아 주방 시스템입니다. 이 메토드 시스템은 최소 20부터 80까지 존재한 modular 형태이기 때문에 질문을 주신 주인공의 주방 사이즈에 맞게 설계와 디자인이 가능하죠.
네, 그러면 여기는 이 아일랜드 싱크대도 메토드 시스템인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럼 제가 직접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이트된 주방으로 굉장히 모던하죠. 현재 이 쇼룸에는 하부장 외관 2단 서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부드럽게 열리는 이 막스메라 서랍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너 서랍이 구성되어 있죠. 또한 끝까지 닫힐 때까지 이 부드러움을 잃지 않죠. 또한 상부장은 터치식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외에도 들어올리는 문으로도 구성이 가능합니다. 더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제품들은 훨씬 많아요. 그래서 내가 주방에서 어떠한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메토드 주방 시스템이 너무 좋은 게 보시는 것처럼 도어 앞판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 손잡이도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실 수 있고 또 상판까지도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조합들이 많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리고 질문 주셨던 거는 이제 모던한 스타일을 주셨다고 했으니까 저는 모던한 스타일 중에서는 카탈로그 257 2페이지에 있는 이 쿵스바카 도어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디자인도 하얗게 깔끔하게 나온 데다가 45도로 커팅이 되어 있어서 훨씬 깔끔하고 부드러운 그런 분위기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가 이렇게 서 있는 이 쇼룸에는 쿵스바카 매트 화이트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스가 소개해준 카탈로그에는 블랙 컬러, 즉 anthracite도 볼 수 있죠. 이처럼 하부장은 블랙 컬러로 상부장은 화이트 컬러 또는 역으로 바꿔줘도 좋고요. 질감이 매트하기 때문에 모던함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제품이죠.
저는 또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가 이쁜 것뿐만이 아니라 재활용된 목재에다가 플라스틱, 페트병에서 추출한 그런 플라스틱 포일을 덮어가지고 훨씬 그 자연을 생각하는 그런 제품이라 생각하실 수 있고, 그뿐만이 아니라 플라스틱 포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충격에도 강하고 그리고 오염이나 이런 부분 강해서 훨씬 유지 관리하시기도 편하실 거예요.
제가 여기서 좋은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케아는 25년 품질 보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케아를 믿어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케아 주방 상담은 이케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쉽게 예약도 가능하니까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드린 솔루션으로 주방 예쁘게 마무리하실 수 있겠죠?
네. 이제 낱말카드 세 번째 글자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글자는 아라고 되어 있네요.
오, 그럼 지금까지 이케아가 모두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케아가 끝은 아니겠죠. 사실 뒤에 뭐 이케아 기흥점, 액세서리, 다양한 단어들이 나올 수 있는 게 참 많죠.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네, 정말 이케아로 연관되어 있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케아 기흥점일 수도 있고 이케아 뭐 룸셋일 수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방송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보시고 그 단어가 무엇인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한스가 댓글 한번 읽어주실까요?
네, SYS 땡땡땡님의 질문입니다. 와이프의 키가 작은 편이어서 옷장, 싱크대 위쪽은 손이 거의 닿지 않습니다. 늘 까치발로 어려워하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이네요.
남편분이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주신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아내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좀 많이 느껴져서 훈훈한 솔루션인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한스가 조금 더 솔루션 잘해줄 것 같은데요.
네, 아내분께서 키가 작으셔서 위쪽에 있는 수납이 좀 힘드신 거잖아요. 그럴 땐 저희가 제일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 스텝 스툴이에요. 그 중에서도 지금 앞에 있는 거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베크백 스텝 스툴인데요. 이게 천연 원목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가볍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올라갈 수 있을 만큼 튼튼한 그런 스텝 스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또 이렇게 쉐입이 깔끔하게 되어 있잖아요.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어느 공간에 잘 이용하실 수 있고, 평소에 필요하시거면 여기 그냥 앉으셔도 되고, 아니면 침대 옆에 놔두셔서 bedside table로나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그냥 무턱대고 선물하시는 것보다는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좋은 꿀팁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따뜻한 메시지, 따뜻한 편지가 곁들여지면 더욱더 큰 효과가 될 것 같아요. 뭔가 이걸 선물할 때 나는 너와 가사노동을 함께 할 거다. 나는 너와 함께 꼭 같이 있을 거다라든 등 이런 따뜻한 메시지가 곁들여지면 가정의 평화는 저절로 따라오겠죠?
네, 신혼들, 특히나 더 신혼들한테 달달한 그런 선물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아요. 저는 이런 홈퍼니싱 아이템들이 가정의 평화를 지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실제로 이 카탈로그 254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아시겠지만 어린 아이들에게는 간편한 사다리의 역할, 스툴의 역할도 하고 심지어 책상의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가족 구성원이 활용한 정말 찐 꿀템이겠죠? 이 제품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제 네 번째 낱말 퀴즈가 공개됐어요. 이번에는 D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다운 씨가 다음 질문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다음은 EMD 땡땡님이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집에 끓인 곰탕을 너무 좋아하는 우리 가족. 커다란 솥이 씻는데 물도 엄청 튀고 물 낭비도 있고 싱크볼을 큰 걸로 교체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가족분들이 집에서 끓인 곰탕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것 같네요. 뭔가 이 가족에는 특별한 소스가 있는 거겠죠?
네, 저도 곰탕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집에서 끓이기가 쉽지 않잖아요. 커다란 솥도 필요하고 또 오래 먹을 보관한 것도 필요하고 그래서 저도 지금 정말 곰탕을 끓이고 싶은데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좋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싱크볼을 바꾸는 것보다 이렇게 수전을 바꾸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그렇죠. 이게 싱크대 바꾸는 것보다 수전만 바꾸시면 훨씬 저렴한 가격에 쉽게 시공도 가능하시니까 직접 셀프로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엘마렌 제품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제품은 저의 최애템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스테인레스임에도 불구하고 질감이 매트하죠. 그래서 모던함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이렇게 곰솥을 씻는데도 큰 볼륨감이 만들어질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 이유는 수도꼭지의 높이가 높기 때문이죠. 또한 이 엘마렌은 심지어 코브라가 되는 제품이 두 가지나 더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제품 중에 선택하는 재미도 있겠죠?
네, 그리고 아까 질문 중에서 물 낭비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하셨잖아요.
맞아요.
물 낭비 같은 경우에 저희 이케아 제품들은 이 수전들은 절수 aerator가 있어서 같은 수압을 유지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물 사용량 훨씬 줄이다 보니까 수도세도 아끼고 그리고 환경도 생각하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 카탈로그 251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절수와 관련된 팁들이 더욱더 자세하게 녹아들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카탈로그 참고하셔야겠죠?
네, 지금 실시간으로 많은 댓글들 남겨주고 계시는데요.
오, 오, 재밌다.
네, 오늘 이케아 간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코브라 수전 너무 좋다는 분도 계시고 저희 제품들 너무 귀염귀염하다라는 제품도 있으시네요.
오, 오.
꿀팁 있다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지금 반응이 굉장히 뜨거우니까 저도 굉장히 재밌는데요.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도 한번 솔루션 진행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한번 제가 좀 재밌는 댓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꿀팁 더 알려달라는 분도 계시네요.
그러네요. 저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요새 프로방스 스타일 주방에 꽂히셨대요. 그래서 제가 아까 추천드린 쿵스바카 도어 말고 혹시 더 추천 주실 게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제가 지금 딱 떠오르는 도어는 이 보드빈 도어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보드빈 도어는 웨인스 코팅 효과가 음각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포그나 프로방스 느낌을 더욱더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또한 페인트 분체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쉬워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케아 싱크대 장점이 도어뿐만이 아니라 손잡이나 상판의 다양한 것들을 직접 선택하실 수 있으신 부분이잖아요. 전 그래서 보드빈 도어를 받고 거기 에드발라 손잡이를 추가하시면 더 프로방스 느낌을 강하게 풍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
저희 지금 말씀드린 것뿐만이 아니라 홈페이지나 카탈로그에 보시면 더 많은 도어와 손잡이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대규모로 스타일링이 바꾸는 게 어렵다면 소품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이 쇼룸에 쿵스포르스 네트 가방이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쇼룸에는 화분을 넣어서 구성되어 있네요. 손이 안 닿는데 이때 활용하면 뭐가 좋다고 했죠?
스텝 스툴.
바로 이 <laughs> 데크백입니다. 제가 잠깐 꺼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지금 현재 화분을 넣어서 구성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과일류나 야채를 보관할 수 있고 또한 극대화하게 자연스러운 프로방스 느낌을 극대화할 수 있죠. 심지어 저는 밖에서 이거를 가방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찐 쿨템이니까 꼭 많은 활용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이게 물건을 담을 때 쇼핑 장 보러 가실 때 비닐봉지 사용한 거 굉장히 걱정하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런 재활용 100% 재활용으로 된 면으로 된 쿵스포르스 이런 네트 가방을 사용하시면 양파라든지 사과 같은 것도 쉽게 사오실 수 있고 또 바로 그대로 보관을 하시면 통기성도 좋아서 더 좋게 오래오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계속해서 댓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오, 반응이 계속 오니까 이뻐요, 사와야겠네요. 질문 많네요. 그러면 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들 식기를 추천해주세요. 플라스틱은 절대 싫고 실리콘 그릇은 착색이 돼서 별로더라고요. 실리콘은 착색이 되는군요.
네. 사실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걸 담았을 때 환경 호르몬이 나올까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고, 사실 요새 플라스틱 워낙 이슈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특히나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환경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건강 염려가 많으실 텐데 사실 이케아에서는 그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좋은 제품들이 있어요. 헤로이스크라는 그릇인데요. 제가 한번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지금 이게 헤로에스크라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색깔이 다양하게 되어 있고 들기도 가벼워서 아이들이 긁거나 옮기실 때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다양하게 국그릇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접시처럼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또 이렇게 반찬을 담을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담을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있다 보니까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폴리탁타이드라고 옥수수 전분을 사용해서 만든 친환경 소재로 만든 제품이거든요.
오,
그러다 보니까 환경에 동참하고 아이들 걱정도 챙기고 일석이조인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아이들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그리고 저의 건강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른용 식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살짝 꺼낼 때 봤는데요. 바로 이 틸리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또한 어린이용 식기와 통일감을 맞춰도 될 만큼 통일감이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또한 발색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죠. 그렇기 때문에 야외용 트래블을 가실 때 이 제품도 같이 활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럼 계속해서 저희가 받았던 사전의 솔루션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THE 땡땡님이 사연 남겨주셨네요. 원목 인테리어에 꽂혀가지고 싱크대 상판도 이케아 원목 상판으로 바꿨는데요. 큰 비용 안 들고 감성을 더해줄 방법이 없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사실 캠핑 스타일이 유행하면서 이런 원목 스타일의 이런 인테리어가 굉장히 유행하게 된 것 같아요. 이분은 이미 근데 안목이 굉장히 높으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케아 원목 상판을 이미 선택해서 사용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다 뿌듯한 변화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케아 원목 상판이 사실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사실 상판만 놔두면은 사실 이게 그런 뭔가 부족한 1% 부족한 그런 감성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제품들, 그거 감성들을 채워줄 제품들이 저희가 많이 있죠.
맞아요. 이케아는 이런 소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사실 한때 이런 원목 인테리어를 꽂혀가지고 수입의 일부분을 굉장히 많이 할애했었는데요. 지금 딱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은 크나글리그 수납함입니다. 현재 지금 제 뒤에 보시면 이 크나글리그 수납함이 전시가 되어 있죠? 제가 잠깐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원목 느낌을 물씬 담기고 있는 제품이에요. 냉장고 위에 보관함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저기 보시는 팬트리에서도 보관함으로도 가능하죠. 또한 지금 가로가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책꽂이의 역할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카탈로그 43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이 아이를 살짝 뒤집어서 작은 원목 테이블의 형태까지 활용하고 있으니까 야외에 사용하실 때 꼭 들고 나가보세요.
아까 설명하신 것처럼 이게 이 제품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도 갖고 나가기 좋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크나글리그, 가벼운 크나글리그 수납함에다가 지금 저희가 소개드렸던 이 접시들 있잖아요. 접시들과 이런 컵들을 담아서 차로 옮기시면 쉽게 캠핑도 가실 수 있고, 가셔서 다시 펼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다시 캠핑 모드요.
오. 오.
뒤집으셔서 티 테이블이나 사이드 테이블로 쓰실 수 있으니까 정말 꿀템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생각지 못했던 팁인데요.
그리고 또 있는 게 여기 보시면 넓게 그냥 민무늬로 되는 원목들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다양한 무늬라든지 글자 같은 거를 종이로 오르시고 대신 다음에 페인트로 이렇게 칠하시거나 아니면 스탬프로 이렇게 해주시면 스텐실 느낌도 나와서 나만의 유니크한 그런 수납 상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깔끔하겠네요.
네. 그리고 네. 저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설명드리고 드린 게 크나글리그 수납함뿐만이 아니라 오스트비트 시리즈라고 있거든요. 이 시리즈를 사용하시면 주방에 더 좋은 원목 느낌을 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오스트비트는 현재 이 쇼룸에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 트레이를 오스트비트 라인의 한 일종인데요. 이 오스트비트 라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트레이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올 뿐만 아니라 서빙 접시, 접시 꼬지 등 다양한 형태로 나오고 있어요. 이 오스트비트 라인은 모두 대나무로 만들어졌죠. 저희 이케아는 이 대나무라는 소재를 굉장히 주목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렇게 작은 소품부터 책상, 심지어 옷장까지 다양한 유니에서 활용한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이케아 몰을 방문하시면 더욱더 쉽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방문해 주시기 바래요.
다음 시에 설명하셨던 것처럼 이케아 코리아 온라인 몰에 오셔도 되고요.
오.
또 우리가 설명드렸던 이 카탈로그 158페이지를 보시면 원목이나 라텐 소재로 되어 있는 다양한 소품들과 가구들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정말 좋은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많은 질문 중에서 마지막 질문이 남았네요. 저희가 이제 슬슬 적응을 해서 조금 재미 좀 보려고 했더니 <laughs> 마지막 하나 질문 남아서 끝내긴 아쉽지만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그러게요.
마지막 질문은 집안의 인테리어를 위해서 따뜻한 조명을 바꿨는데 아이가 중학교를 가더니 어두워서 공부가 잘 안 된대요. 조명 공사를 다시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사실 분위기도 다르고 조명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특히 이제 인테리어 주로 쓰는 조명 색깔이 세 가지가 있어요. 전구색, 주백색, 그리고 주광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광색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저희 형광등? 그런 색깔이거든요. 약간 푸르스름한 화이트 색깔이라 보시면 되고, 이것들은 이제 집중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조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명하고 더 밝게 느껴질 수 있어서 교실이라든지 사무실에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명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도 룸셋 홈퍼니싱 솔루션을 진행할 때 이 조명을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있는데요. 침실같이 아늑한 공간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전 구색을 사용하고 있고요. 주방같이 가사 노동의 공간에서는 주 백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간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조명의 컬러가 달라지는 걸 쉽게 볼 수 있죠.
아까 저희 질문 주셨던 것 중에서 저희가 뭐 캠핑 같은 거 할 때 또 다른 좋은 추천 제품이 있냐고 여쭤보신 분들이 있는데요. 저희 카탈로그나 아니면 저희 웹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아웃도어 제품들이 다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접을 수 있는 의자라든지 테이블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와보셔도 되고, 그게 캠핑뿐만이 아니라 발코니가 조금 넓게 있으시거나 옥상이나 베란다가 있으시면 거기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다시 아까 질문에 돌아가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이방에 대한 조명을 궁금해하셨잖아요.
맞아요.
사실 저는 조명에 대해서 다양한 그런 분들을 고민하기보다는 우선 전구 색깔을 먼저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공부만 할 게 아니라 자기도 하고 쉬기도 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니까 그때 그거마다 다양한 색깔의 조명을 구비하시기보다는 저희가 갖고 있는 제품 중에 트로드프리라는 스마트 조명들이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스마트프리 리모트 키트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게 지금 트로드프리 조명이고요. 한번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 네, 되시고 보시는 것처럼 밝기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색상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팁들이 있어요.
굉장히 모던하죠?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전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그대로 놔두신 상태에서 전구만 갈아 끼시고 그리고 이 리모컨으로 연결해 주시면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조명이거든요. 네.
저도 이 토르드프리 조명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혼자 사는 나 혼자 산다 족인데요. 사실 침실에 딱 눕고 나면 움직이기가 싫더라고요. 하지만 이 토르드프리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전원 버튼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띠 끄면 바로 편안하게 저는 잠이 들 수 있죠. 간단하게 켜지기도 하죠. 또한 관절이 안 좋으신 부모님들께도 선물해드리면 좋은 효자템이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간단하게 선물해드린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지금 제품 보시면 그러니까 댓글들 지금 읽어보니까 트로드프리 너무 좋다는 분도 계시고 지금 사용해 주셔서 편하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오, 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트로드프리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리모컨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게이트웨이라는 제품도 있어요. 그래서 게이트웨이를 사용하시면 직접 핸드폰을 통해서 바로 컨트롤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솔루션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면은 이게 트로드프리 리모컨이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그냥 편안하게 쓰실 때는 지금 이 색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공부를 하실 때는 이렇게 주광색으로 보셔서 조금 더 밝게 집중이 될 수 있는 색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잠을 잘 때는 전구색을 사용하셔서 조금 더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한수 씨가 말씀해주신 모든 사항은 카탈로그 124페이지를 참고하시면 토르드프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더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탈로그 꼭 참고해보세요.
네, 이렇게 저희가 주방 관련된 여러분들의 홈퍼니싱 질문에 대해서 솔루션들을 조금 드려봤어요. 어떻게 만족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댓글을 한번 볼게요. 댓글을 한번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고 이렇게 남겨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 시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주방이 조금이나마 행복해졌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남성 디자이너분이 함께 해줘서 좋다는 댓글도 있네요.
네. 그리고 또 여기 보니까 제가 불 꺼드릴게요 라고 친절하게 <laughs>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얼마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으신데, 저희가 트로드프리 같은 경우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자세한 사항은 카탈로그나 웹페이지 이용하시면 더 좋은 정확한 정보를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그리고 몇 페이지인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 있어요. 한 번 더 트로드프리 어딘지 알려주시겠어요?
토르드프리는 카탈로그 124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네. 124페이지 참고하셔서 트로드프리 관련된 것들 많이 보시고, 저희 실물에 있는 이런 디자인, 그러니까 카탈로그가 사실 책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매장을 직접 방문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케아 코리아 온라인 몰로 오시면 디지털 카탈로그가 또 마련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충분히 구경하실 수 있고, 또 이제 종이 낭비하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면 직접 온라인으로만 보셔도 충분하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소통은 해피콜 또는 고객센터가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보세요.
이제 저희가 준비한 것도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데 어떻게 즐겨셨나 모르겠어요. 저희가 사실 많이 부족할 수 있지만 앞으로도 더 많은 여러분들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제품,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준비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낱말 퀴즈 단어가 금방 보여졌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방이 끝나고 정답은 DM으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이케아 기프트 카드를 선물로 드려요.
이제 진짜 라이브 방송 마칠 시간이네요. 저희가 지금 이케아 기흥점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고객분들이 마스크를 쓰시고 체온도 측정하시고 그래서 다양하게 구경하고 안전하게 구경하고 계신 분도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오셔서 마스크를 꼭 쓰시고 구경해 주시고, 또 더 좋은 소식은 지금 기흥점에서 이케아 카페를 오픈했다고 해요. 오늘부터.
오.
그래서 오셔서 더 많은 커피라든지 빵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누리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